선교사를 위한, 선교지를 위한 글로컬 선교교육 방송 CGNTV. 개국 이후 15년간 많은 미디어 선교사들을 양성해 왔는데요. 한국 외국제선교회의 협력을 통해 이젠 한 발 더 도약합니다. 박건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2005년 설립된 CGNTV는 그동안 한 영혼을 위해 더 멀리 더 가까이라는 슬로건으로 선교지에 더 다가가고 국내와 선교지를 연결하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해왔습니다. 그 노력의 일환으로 CGNTV는 4월 24일 CGNTV 본관 회의실에서 선교헌신자 프로그램 운영에 관한 상호협약식을 가졌습니다. CGNTV 이용경 대표와 한국외국제선교회 김재영 대표 등이 자리한 이번 협약식은 각 기관 소개 후 협약서 서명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앞으로 CGNTV 직원들 중 선발된 선교 헌신자들은 해외 지사나 제작센터가 아닌 외국제선교회가 활동하고 있는 사역지로 파송, 최소 2년에서 최대 3년 사역에 동참합니다.
현지의 선교사들과의 협력, 또 그리고 선교사로서의 그 마음을 갖고 나가서 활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한 차원에서 선교사들의 단체인 웩과 함께 현지에서 협력하고 또 후방 지원에서도 서로 교류를 할 수 있게 된 것은 큰 새로운 기회를 만드는.
외국제선교회 활동으로는 보건의료, 교육, 문화, 차세대 사역 등에 동참하며 CGNTV 사역으로는 안테나와 셋탑박스 설치, 영화와 다큐멘터리 상영, 현지 주요 교단들과 연결해 후원 가능성을 모색합니다.
특별히 요즘 같은 디지털 세계에 이런 CGNTV와 같은 미디어 사역을 하는 단체와 함께 사역하는 것은 이 시대의 선교 방향에 상당히 부합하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1913년 설립돼 100년이 넘게 사역해온 외국제선교회는 미전도 종족이 집중된 14, 10창 지역을 중심으로 약 80여 국가 100여 개 종족에 2,300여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고 있습니다. CGN투데이 박건희입니다.